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한우리 묵상과 기도. 오늘은 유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먼저 이번 주 암송구절 소리내어 외워보겠습니다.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주의 뜻을 막을 자 없사오니. 욥기 사십이 장 이 절 말씀. 계속해서 오늘의 묵상 말씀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저와 함께 정독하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은 언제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경험해 보셨나요? 그런 순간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마음 깊이 느껴지는 그 순간, 우리 안에서 들끓던 말들, 억울함, 원망, 변명, 욕망, 그 모든 소리가 멈춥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남습니다. 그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예배자가 됩니다. 예전에 한 다큐멘터리에서 캐나다 북부 옐로나이프로 오로라를 보기 위해 떠난 한 여행자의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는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은 현실에 지쳐 있었고 자신의 인생을 원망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행 셋째 날 밤, 갑자기 하늘 가득 오로라가 펼쳐졌습니다. 춤추듯 물결치는 빛들 속에서 그는 아무 말 없이 눈밭에 누워 하늘을 바라보다 그저 아이처럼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이제 이전처럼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내게 주어진 길을 걷겠습니다. 그 순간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 것입니다.
대자연 속에서 장엄하게 펼쳐진 빛의 향연 앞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경외감이 몰려왔고 그 앞에서 마음속에 비본질적인 것들이 하나둘 벗겨져 나갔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욥도 그러했습니다. 그는 한동안 자신의 억울함을 끊임없이 토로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죄가 없다고, 이 고통은 내가 받아야 할 몫이 아니라고 친구들과 논쟁하며 수많은 말을 쏟아냈죠. 비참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죄인으로 몰아붙이는 이들 앞에서 하나님은 대체 어디 계시냐고, 왜 부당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침묵하시냐고 그렇게 반문하였죠. 그랬던 욥인데 하나님이 말씀하기 시작하자 그 모든 말들이 멈춰버립니다. 입을 다물고 온몸이 얼어붙은 듯 그저 침묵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합니다. 마치 밤하늘에 펼쳐진 오로라 앞에 선 그 여행자처럼 그의 모든 푸념과 원망, 변명이 하나님의 광대하심 앞에서 조용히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깊은 정적이 흐른 뒤 비로소 욥은 조심스럽게 하나님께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욥은 더 이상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 권능 앞에 겸손히 고백하게 됩니다. 이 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이 고백은 단순히 하나님이 무엇이든 하실 수 있다는 전능함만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욥은 더 깊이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든 행하실 권리가 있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어떤 일이라도 행하실 수 있고 또 그렇게 하실 권세가 있으신 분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같이 말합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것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하나님은 토기장이와 같으십니다. 우리 각 사람을 지으신 분이며 우리의 모습과 삶의 자리, 때로는 고난의 시간까지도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능력 있는 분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자유롭게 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납니다. 고난과 상실, 기다림과 아픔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 그분의 뜻 앞에 고개를 숙이게 됩니다. 욥은 여전히 고통 중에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주권과 그 선하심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 쉽게 판단하고 말했던 것들을 뒤돌아보며 삼 절에서 내가 알지도 못하면서 말을 하였고 이치를 가리려 했다고 겸손히 고백합니다. 과거의 욥은 친구들과의 긴 논쟁 속에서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여겼습니다. 이치에 맞는 말을 하고 있다고 믿었고 때로는 그 말로 자신을 정당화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돌이켜보니 그 말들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는 어리석은 고백일 뿐이었습니다. 마음에 남은 건 후회뿐이었습니다. 그때 욥은 입을 다물고 기다렸어야 했습니다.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 말로 설명하려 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잠잠히 엎드려야 했던 것이지요. 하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욥은 결국 자신이 뱉은 말들을 되돌아보며 조용히 회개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잠시 묵상하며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시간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혹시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변명하고 정당화하던 모든 관계를 내려놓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홀로 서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살아가며 자신을 끊임없이 설명하려고 합니다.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요. 내 말이 틀리지 않았잖아요. 라고 말하며 나를 이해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애타게 변명하던 마음도 하나님 앞에 진짜로 서는 순간에는 이 모든 것이 사라집니다. 그 순간 인간의 모든 소리는 침묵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만 남게 되지요. 덴마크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순간을 단독자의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는 것, 그것이 진정한 실존이라고 말합니다. 단독자란 어떤 변명도 어떤 군중도 없이 나 자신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존재입니다. 거기엔 핑계도 없고 외면도 없습니다. 내가 진짜 누구인지, 내가 지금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서야 하는 자리입니다.
욥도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많은 말을 하던 욥은 마침내 하나님의 나타나심 앞에서 말문을 닫습니다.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릴 수 없는 일을 말하였나이다 하고 고백합니다. 그는 더 이상 자기 고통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침묵과 회개의 자세로 섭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진짜 만난 사람의 태도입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의 큰 아픔과 실패를 겪은 후에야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게 됩니다. 사람들의 위로나 인정도 의미가 없어지고 그 누구도 진짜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절감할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도 그런 자리에 계신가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억울함과 외로움, 그리고 고통의 자리에 있다면 어쩌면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그분 앞에 단독자로 세우고 계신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그 자리는 두렵고 떨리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가장 진실하고 회복되는 자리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고 내 인생의 진짜 방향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 사람들 앞에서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는 삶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이 시간 다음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억울함이나 원망보다 하나님의 광대하심 앞에 잠잠히 머물기를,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기를, 이해되지 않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묵묵히 주의 길을 따르기를.
계속해서 중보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은 믿지 않는 가족들, 질병으로 고통받는 가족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중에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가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여 주시기를. 우리 가족 중에 육체와 정신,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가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의 치료의 능력으로 고쳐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욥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다시 깨닫습니다. 억울함과 변명으로 가득 찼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잠잠하게 하시고 주의 전능하심과 선하심을 신뢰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변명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게 하시며 그 자리에서 참된 회복과 평안을 누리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